우리 삼십팔 년 역사 가운데 인간의 계산으로 된 게 다 어디 있습니까? 불가능해 보였지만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 역사를 일으켜 주셨고 그 역사 가운데 우리가 지금까지 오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?
진짜 억울한 일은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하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는 다 잃어버리고 그 평안과 기쁨도 다 잃어버리고 아무런 기대도 없이 살아가는 이런 영적 침체에 빠져 있는 이 상태가 이게 가장 억울한 일이에요.
붙어만 있으세요. 기도도 붙어만 있으세요. 기도가 안 돼도요, 엉덩이 조금만 더 붙여두세요. 오늘 기도하고 기도가 끝났다고 일어나고 싶을 때 그때 일, 이 분 더 기도하세요. 그때 역사하는 거예요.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겁니다. 오늘 우리의 복은요, 말씀을 붙들 때 그게 복입니다. 말씀을 붙잡고만 있으면 복이에요. 붙어만 있으면요, 하나님이 때가 되면 열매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.